안녕하세요. 모모형제 엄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봉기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타이니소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이카. 공룡 이름으로는 사이카니아예요. 사이카니아는 안킬로사우루스류 중이에요. 그리고 꼬리 끝에 뼈로 된 곤봉을 가지고 있어요. 사이카, 우직하고 과묵한 꼬마 공룡. 초신비의 두 번째 타이니소어. 단단한 갑옷 같은 등을 가지고 있어서 고통이나 추위, 더위를 느끼지 못한다. 오히려 쑥스러움에 더 약해서 칭찬을 받으면 꼬리 곤봉을 휘두른다. 꽃을 좋아하고 화단이나 꽃밭에서 발견될 때가 많다. 자, 우리 뜯어볼게요. 타이니소어. 자, 꼬리 끝에 뼈로 된 곤봉이 있다 그랬는데 이게 요것이 곤봉. 이미지를 보니까 이렇게 생겼네요. 귀엽죠? 카드 2개, 그리고 알이 있고요. 알 안에 공룡 도감이 들어있습니다. 공룡 도감을 읽어볼까요, 우리? 우직하고 과묵한 꼬마 공룡, 초신비의 두 번째 타이니소어다. 단단한 갑옷 같은 등을 가지고 있어서 고통이나 추위, 더위를 느끼지 못한다. 오히려 쑥스러움에 더 약해서 칭찬을 받으면 꼬리 곤봉을 휘두른다. 꽃을 좋아하여 화단이나 꽃밭에서 발견될 때가 많다. 견고하게 짜인 갑옷 공룡. 단단한 갑옷 같은 골판으로 무장했다. 꼬리 끝에 곤봉으로 공격했다. 몸 길이가 6에서 9m, 그리고 몽골에서 살았대요. 보니까 여기 빨간색이죠. 날카로움이에요. 그죠? 카드를 한번 볼까요? 카드. 프테라노돈 Surprising Drop. 민첩함이 30. 자, 미크로랍토르. 우리 집에도 있죠. 이것도 민첩함이 50. 더블 매치. 파박.
자, 우리 프테라노돈을 등록해 볼게요. 프테라노돈. 오, Surprising Drop. 오, 엄청난 공격력이에요. 그죠? 상대를 발로 잡아 세차게 내동댕이 친다. 소환 주문. 날아올라 Surprising Drop! 이건가 봐요. 그리고 우리 다음 미크로랍토르. 자, 설명 볼까요? 더블 매치. 미크로랍토르가 한 마리 더 나와서 합동 공격을 한다. 미크로의 분신술 더블 매치. 요게 소환 주문이네요. 동영상은 없어요. 아쉽게도. 귀여워요. 보기엔 귀여운데 그죠? 아가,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뿅. 이제 아래 한번 넣어볼게요. 들어가라 들어가라. 꾹. 아이고, 꼬리가 나왔어. 다시 한번 꾹 들어가요. 뿅. 아래 쏙 들어갔습니다. 자, 우리 사이카는 요 티톤으로 한번 변신을 해볼게요. 오케이. 자, 열어줬어요. 들어가라. 뿅뿅뿅. 안 돼! 나오면 안 돼! 꾹 닫았어요. 가라 메카. 가라. 가라. 띠리리. 콩콩콩콩콩콩콩콩콩. 사이카! 아, 박치기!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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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고. 우와, 쿵, 이야!
자, 그러면 간단하게 놀아봤고요. 우리 사이카와 함께 그럼 모모형제 엄마는 바이바이! 다음에 다른 공룡 메카들을 가지고 또 놀러 올게요. 그럼 구독, 좋아요 꾹꾹꾹꾹. 바이바이.